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 새로운 스트리밍 setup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제가 업데이트할 곳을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뻐요. 보시다시피 컴퓨터를 여기에 완벽하게 설치해놨으니 디지털 세계로 빠져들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신뢰할 수 있는 마이크도 여기에 준비해놨으니 제 목소리를 맑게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물론 고품질 카메라 없이는 스트리밍 setup이 완성되지 않겠죠. 저는 그것을 제 위치에 딱 맞게 배치했으니 게임 플레이 중 제 반응을 최고의 시야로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이제 중요한 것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? 게임들에 대해서요. 여기서 다양한 게임들을 플레이할 건데 제 역대 최애는 리그 오브 레전드예요. 저는 서머너의 협곡에서 끝없는 시간을 싸워왔고 그 순간들을 여러분과 공유할 수 있는 게 기다려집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챔피언인 징크스 얘기는 했나요? 제가 그녀와 결혼하고 싶을 정도로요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요리와 새우시 준비 게임 같은 다른 게임들도 할 거예요. 저는 부엌에서 예술가이기 때문에 가상의 요리 걸작품을 함께 만들며 재미있는 시간을 보낼 거예요. 이 순간을 몇 년 동안 꿈꾸었고 이제 드디어 이루어졌으니 게임과 요리에 대한 열정을 여러분과 공유할 수 있어서 너무 기대돼요. 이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 함께할 모험들에 대해 저처럼 설레기를 바랍니다.